오늘도 감동다육화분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신상 아기들 많이 준비되어 있죠. 그리고 이쁜 아이들 또 저렴한 아이들 막 구석구석 숨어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보시고 네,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감동다육화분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하고요. 또 이만 원 이상 택배가 가능한 곳이라고 합니다. 와, 괜찮죠? 네, 그렇다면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소개해 드릴 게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일 번 세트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일 번입니다. 너무너무 이쁜 요 아이들 제가 보자마자 반해가지고요. 픽해서 데리고 왔어요. 배수구멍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정말 괜찮은 아이들 세트 금액 칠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잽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반대쪽 이쪽으로도 한번 재볼까요? 짜잔! 쟀더니 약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너무 이뻐요. 앞에 이렇게 큐빅이 있고, 그죠? 요렇게 돼 있어요. 핑크핑크합니다, 여러분. 핑크핑크. 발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얘네들 세트로 묶었으니까요. 요 구성 마음에 든다면 빠르게 주문 주셔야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네, 다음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아이들도 볼까요? 요 오늘 들어온 새로운 따끈따끈한 아이인데요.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 노란색과 파란색 큐빅이 노란색 꽃과 참 조화를 잘 이루고 있죠. 얘네들도 이렇게 두 개 함께 갈 거예요. 네, 또 핑크가 빠지면 섭섭합니다. 요, 요 아이까지 이렇게 두 개 함께 해서요. 세트 금액으로 오만 오천 원에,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이 센티미터, 높이 잽니다. 높이 재니까 십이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사각인데 아주 깔끔하면서 심기가 정말 괜찮은 크기의 아이들입니다. 이 번 세트 요렇게 봤습니다. 다음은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짜잔. 네. 아유, 물조리개네요. 물조리개인데, 아, 요런 아이들 제가 또 독특하고 아주 이뻐가지고, 요것도 공방분이에요. 수제 공방분인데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바로 픽해서 데리고 왔어요. 삼 번이고요. 요렇게 세 개가 함께 간다고 합니다. 얘네들 하나부터 차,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큐빅까지 있으니까 더 이쁘네요. 그죠? 안쪽. 요렇게 돼 있어요. 발은 요렇게 돼 있고, 자, 물조리개. 어, 구멍을 뚫려 있긴 한데, 완전 뚫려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뒤쪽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요 아이도 볼게요. 가운데 너무 이쁘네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 이렇게. 네. 어, 반대쪽에도 그림이 있어요. 허, 대박이네요. 네. <laughs> 이쪽으로 둬도 되고 이쪽으로 대-, 둬도 되고, 그죠? 아주 대박인 화분이네요. 네. 요렇게 삼 번 세트로 칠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십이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나옵니다.
자, 요 아이 칠 나오고요. 네, 칠 정도 나오는 아이들 요렇게 묶어봤어요. 다음은 사 번 세트입니다. 사 번 세트가 아니고 요 아이는 낱개로 가는 아이들이네요. 정수분이에요. 자, 요렇게 하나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좀 자금자금한데 이쁜 화분 원해 하면 요런 아이들 바로 픽해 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일단 남아 있고요. 자, 저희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어, 육 점 팔 센티미터, 어, 칠 센티미터는 안 되고요. 육 점 팔, 어, 얘는 또 칠 되고, 어, 육 점 팔에서 칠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높이 쟀을 때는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이렇게 있으니까 개당 가격입니다. 개당 가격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입니다. 오 번 짜잔. 네, 요 귀염둥이 아이들 또 데리고 나왔어요. 요것도 정수분이고요. 위쪽에 <laughs> 너무 귀여워요. 너무 깜찍하죠. 요런 아이도 있고 색감이 이렇게 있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감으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오 번도 어, 요 아이는 어, 세트로 가네요, 여러분. 세트 금액, 네. 어, 얘네가 개당 가격이 여러분 칠천 원이에요. 네, 그래서 세트 금액 이십, 이만 팔천 원에, 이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잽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네 개 묶었습니다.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 어제 요런 아이들이었는데 꽃 하나씩 있었던 애들. 와, 사랑도 너무 많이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어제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그래서 또 이렇게 하트로 데리고 나와봤어요. 네, 하트 아이들 데리고 나왔고요. 이렇게 색상별로 데리고 왔어요. 육 번이고요. 다섯 개 함께한 금액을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다섯 개 묶었습니다. 네, 다음은 칠 번. 칠 번 애들. 어, 얘네들도 꺼내면서 너무 귀여워가지고요. 안 그래도 실장님하고 저 보고 어, 얘네 정말 귀엽다고 막 계속 그랬던 애들인데 이렇게 다섯 개 묶었습니다. 얘네들 세트 금액 삼만 오천 원에 가격 좋고 사이즈 귀엽고 너무너무 좋네요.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다섯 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자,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우와, 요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나와줬어요. 앞에 꽃이, 꽃이 막 이렇게 막 있는데 너무너무 화사해. 하나는 조금 작고 하나는 큼지막한 요런 아이들. 와, 요즘에 요런 색, 요런 아이가 대세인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수량은 색깔별로 하나, 둘, 그리고 세 개, 그리고 네 개, 그리고 다섯 개. 요렇게 있죠. 네, 다섯 개 이렇게 묶었고요. 세트 금액으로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가격대도 좋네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네, 십 센티미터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얘네들 한번 뒤로 돌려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보이는 아이들 있죠. 요 아이들 정상적인 <laughs> 아이들입니다. 예, 공장에서 이렇게 만든 아이예요. 모두, 모든 아이가 얘네들은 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 번 다섯 개 함께한 금액 오만 오천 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구 번입니다. 구 번 짜잔. <laughs> 네, 또 꽃이 이렇게 세 송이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다섯 개 묶었습니다. 다섯 개 묶은 금액 여러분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개당 가격이 만 이천 원짜리예요. 여러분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깊이, 이렇게 깊이감도 좀 있어요. 그래서 심기는 정말 정말 괜찮은 요 아이들입니다. 네, 구 번의 세트 금액으로 육만 원에 가는 아이들이었습니다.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도 짜잔! 와, 오늘은 꽃이 한 송이가 아니고 두 송이 계속 나와주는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발쪽, 안쪽 얘네들 세트로 갈 거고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묶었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얘네들은 오만 원에 간다고 하네요. 와, 개당 만 원꼴이라고요. 와, 정말 괜찮네요. 가로 센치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다섯 개 함께 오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도 세트로 갑니다. 네, 이렇게 다섯 개 묶었고요. 십일 번 세트 금액 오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laughs> 네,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네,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 사각인데요. 아주 깔끔하고 세로로 살짝 긴 형태의 이런 분들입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도 다섯 개가 갈 거고요. 요렇게 다섯 개 묶어봤어요. 색상별로 어, 나는 또 잔잔한 꽃 붙어있는 게 좋아하면 얘네들 하시면 되겠죠. 다섯 개 묶은 금액, 세트 금액 오만 원에 얘네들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수제분이기 때문에 차이 조금씩 날 수 있고요. 육 점 팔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어, 뭐 칠 센티미터 비슷비슷하죠. 네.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애기들입니다. 요렇게 다섯 개 묶은 금액 십이 번에 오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네, 저희 홍조분이죠. 홍조분 중에서도 가장 무난하고 제일 잘 나가는 사이즈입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고 시작해 볼게요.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인데요. 어, 센치 안 재고 어떻게 하냐고요? 방금 전에 엔지를 두 번이나 냈습니다. 옆에 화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툭 쳐버려 가지고 아유, 하마터면 엎어질 뻔했어요. 네. <laughs> 다행히 안 엎어졌습니다. 네, 십삼 번 요렇게 세 개 가는 아이인데 옆에 두 아이까지 함께 가도록 할게요. 요렇게 하면 세트로 하면 여러분 금액이 십일만 구천 원, 약 십이만 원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다섯 개 묶어 가지고요. 십만 오천 원에 요 아이들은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아이들 요렇게 묶었으니까요. 다섯 개들이 십삼 번 데리고 가세요.
자, 다음 갑니다. 다음은 십사 번이고요. 십사 번은 여기서부터 갑니다. 다섯 개 요렇게 묶었습니다. 세트 금액 만 오천 원에 저렴한 금액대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오십오. 와, 개당 가격 삼천 원이 꼴인데요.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게 가는 아이들 구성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은 십오 번이고요. 십오 번부터는 사각인데요. 아, 딱 리토스 같은 애들 심어놓으면 정말 이뻐요. 네, 요렇게 한 세 개를 묶어봤는데 십오 번 세 개 묶은 금액, 세트 금액 원래는 이만 사천 원인데요. 이만 원에, 이만 원에 저렴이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이십이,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 세 개 묶어봤습니다. 다음은 오, 십오 번 했고, 어, 스티커가 없어요. 네, 십육 번 애들이네요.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들. 아, 여기 숨어 있었네, 스티커가. 짜잔. 맞죠, 여러분? 네, 십육 번이고요. 너무 귀여워요. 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또 요렇게 진열을 해봤습니다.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 주인, 주인님들 만나러 가기 위해서 요렇게 대기 중에 있고요. 다섯 개 아니고 총 열 개네요. 열 개. 요렇게 다 갈 거고요. 어, 세트 금액으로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화분화 하면 뭐 사만 얼마 뭐 이렇게 나오니까 택배비 그렇잖아요. 그러면 요런 아이들 딱 넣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센치가 가지각색이 조금씩 차이 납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 뭐 삼 센티미터, 보통 평균 삼 점 오 센티미터, 요런 애들도 더 작네요. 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도 있고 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얘는 좀 낮아요. 삼 점 오, 높은 애도 있어요. 사 센티미터. 요런 콩분 아이들 마음에 든다면 십육 번으로 세트 금액 만 원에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짜자자. 네, 요 아이들 큼지막한 꽃 요렇게 요렇게 하고요. 그리고 나는 좀 잔잔한 꽃이 좋아. 요렇게. 자, 두 개. 네, 매력이 아주 색다르죠. 네, 십칠 번 세트 두 개 묶었고요. 얘네들 세트 금액 칠만 사천 원이에요. 근데 오늘은 또 할인을 해서 육만 원에 저렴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구 점 오. 요런 아이들은 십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두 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든다면 요 아이 육만 원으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은 여러분, 와, 얘네들도 너무 뜨거운 사랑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말도 마십시오. 정말 너무너무 많은 아이들이 나가고요. 또 다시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번에는 조금 여러분들, 어, 원하시는 수량만큼 하게 해드리게 하기 위해서 십팔 번은 개당 가격 칠천 원에, 개당 가격으로 한 개 가격 칠천 원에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얘들 마음에 드신다면 개당 가격 주문 가능하니까 연락 많이 많이 주세요. 가로 센치 재니까 구 점 오 센티미터, 어, 보통 평균적으로 그렇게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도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한번 요렇게 나와봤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이고요. 십구 번부터는 네, 짜잔 홍조분이죠. 너무나 사랑 많이 받는 홍조분 중에서는 아마 얘가 베스트 top일 거예요. 네, top인 아이들이에요. 최고 아이들. 십삼 센티미터 좀 넘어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열여덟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는 개당 가격 삼만 원에 간다고 합니다. 정말 정말 이쁩니다. 요런 색감을 갖고 있고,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아이는 요래요. 네, 그리고 이십일 번입니다. 아, 오늘도 어김없이 아, 정말 실장님이 식사도 되게 부랴부랴 하시고 지금 택배 싸시느라고 하루 종일 지금 하고 계신데, 제가 촬영을 해야 돼서 지금 택배를 밖에 나가서 지금 싸고 계세요. <laughs> 네, 이십일 번까지 받고 다음은 이십이 번입니다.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감동 다육화분 사랑 많이 많이 주세요. 네, 다음은 이십삼 번이고요. 이렇게 세로 줄무늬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아이도 있어요. 그죠? 다음은 이십사 번요. 입구가 센치가 조금씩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좀 입구가 좁을 거고, 요런 아이들도 넓을 거예요. 넓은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 내경으로 안쪽 길이 쟀을 때 그렇고, 요런 아이들 십삼 나옵니다. 어, 대부분 십삼 정도 나오네요. 자, 이십사 번까지 봤습니다. 너무너무 이뻐요, 얘네들. 네, 십, 이십사 번까지 봤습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들 이렇게 세트로 한번 묶어봤어요. 네, 비슷한 아이들 색상별로 한 개씩 묶어봤고 세트 금액으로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이뻐요. 색감 너무 이쁘게 잘 빠졌죠. 자, 요 아이 하나 갈 거고요. 옆에 보면은 짜잔, 꽃이 비스듬히 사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뒤쪽에는 또 이렇게 진사가 묻어 있네요. 그쵸? 빠진 부분도 있고 이렇게 남아있는 데도 있고, 이렇게 두 개 묶어서요. 세트 금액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자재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반대쪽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재니까 어, 십삼, 십사 정도 나오는 애기들 두 개 묶어봤습니다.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 요렇게 세 개를 한번 묶어봤어요. 제가 요번에 <laughs> 물건을 데리고 오면서 박스에 있었는데 또 열심히 찾았죠. 이쁜 애기들 있냐 없냐. 네, 요렇게 하나. 뒤쪽에는 싹 진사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은은하게 빠져있는 요런 아이들을 사랑을 또 많이 주시더라고요. 요 아이 하나, 그리고 두 개. 두 개. 이쁘죠? 너무 이뻐요. 뒤쪽은 이렇게. 그리고 세 개. 세 개. 이렇게 세 개가 함께 간다고 합니다. 세 개 함께한 금액, 금액은 구만 원에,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센치 재볼게요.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삼 점 오, 요런 아이는 십 점 오, 요런 아이는 십삼 점 오. 자, 세 개 함께 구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은 짜잔, 요렇게 두 개 함께 가는데요. 자, 큰 꽃 하나, 그리고 잔잔한 꽃 하나, 요렇게 세트로 맞춰봤습니다.
옆에 나비가 날고 있고 잔잔한 꽃 이렇게 두 개 함께해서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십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는 애기들 두 개 묶었습니다. 다음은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은 요렇게 가는 아이들이에요. 이십팔 번은 두 개 함께해서 세트 금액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판 작업한 아이들이죠. 밑에가 이렇게 판판하게 돼 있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네. 아우, 너무 이뻐요. 그냥 말이 필요 없는 아이들. 짜잔. 네, 이렇게 두 개 함께 갈게요. 가서 구만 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 잽니다. 네, 십일 센티미터. 자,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이쪽으로도 한번 재볼게요. 십 센티미터 가량 나오는 애기들 두 개 묶었습니다. 이십팔 번 세트 금액 구만 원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꽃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로 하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십구 번이고요. 프릴 형태로 돼 있어요. 자, 요렇게 두 개 묶었고 이번에 온 따끈이 아이들이에요. 이십구 번 세트 금액 칠만 원에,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외경으로 쟀을 때 딱 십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런 아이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두 개가 함께 간다고 해요. 와, 밑에서 이렇게 찍으면 더 이쁘네요. <laughs> 네, 이렇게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은 요렇게 두 개 간다고 해요. 와, 얘네들은 하나는 또 요렇게 백자의 아이, 네, 요런 아이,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진사 이렇게 묶어봤어요. 삼십 번 세트 금액으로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요렇게 두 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은 요 아이들 두 개가 함께 간다고 해요. 얘네 아, 수량 요거밖에 없어요. 혹시 빨간색 좋아하거나 하는 분들은 빠르게 주문 주시고요. 삼십일 번 요렇게 두 개 함께 가서 금액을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쟀을 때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칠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 점 오에서 십 점 오, 요, 요 화분까지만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두 개 묶었습니다. 요렇게 해서 삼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자, 뒤쪽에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몸이 다 돼 있어요. 몸이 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괜찮죠? 삼십일 번까지 받고 다음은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 요렇게 세 개 묶어봤고요. 요 아이들 할인 들어갑니다. 네, 얼마예요? 네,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개당 가격 원래 만 이천 원짜리라고 해요. 그러나 오늘은 만 원, 만 원꼴이죠. 네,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이용 한번 해보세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세 개 묶었습니다. 삼십이 번까지 봤습니다. 자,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고요. 요 아이의 와, 토마루분이에요. 토마루. 개당 가격 금액이 구만 원 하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또 요 공방 수제분은 얼마예요? 만 원이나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금액 네, 팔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센치 쟀을 때 가로 센치가 십사 센티미터, 높이 재니까 십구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네요. 다음은 삼십사 번이고요. 크기랑 금액은 만 원 할인돼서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그대로 갑니다. 같이 한번 잡아볼까요? 요런 느낌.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들 요렇게 제가 세트 구성해봤고요. 세트 금액 이만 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부터 센치 재볼게요. 가로가 네, 사 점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요런 아이들은 사 점 팔 센티미터, 네, 오 센티미터 좀 넘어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아이고, 요 귀염둥이 아이 센치 잴게요. 삼 점 오 센티미터. 자, 키 잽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 키 한번 재볼까요? 오 센티미터 되나요? 네, 오 센티미터. 요렇게 묶어서 세트 금액 이만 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육 번입니다. 네, 너무 이쁜 요 아이. 아, 저렴하게 가야 되겠죠. 삼십육 번이고요. 요 아이 개당 가격 금액을 이만 원에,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로로 긴 형태의 요런 분인데, 어, 또 요렇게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정말 괜찮은 요런 아이. 딱 하나 수량 한 점 있습니다. 네, <laughs> 많이 시켜놨어요. 가로 센치 재니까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입니다. 삼십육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삼십칠 번이요. 여러분 어제 얘네들 나갔잖아요. 네, 완판됐어요. 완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삼십칠 번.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세트 금액이고요. 세트로 해서 요 아이 세 개가 함께 간다고 해요. 위쪽에 세 개가 함께 간 금액 칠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 요렇게 세 개 묶었습니다. 다음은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은 여기서부터 가고요. 겨울 느낌 나는 요런 거. 네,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 묶었습니다. 세 개 묶은 금액 칠만 오천 원에 삼십팔 번 세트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 오늘은 세트로 요렇게 네 개 묶어봤어요. 네 개 묶은 금액 삼십구 번 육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 개가 갈 거예요. 얘네들의 센치가 너무 좋아졌어요. 가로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어, 괜찮죠? 더 커졌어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요렇게 네 개 구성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사십 번이고요. 요렇게 네 개가 간다고 해요. 사십 번 네 개 함께한 금액 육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할게요. 예전에 나왔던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 여러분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요런 원형도 심어놓으면 정말 이쁩니다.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사각은 이렇게 그림 그리기가 쉬운데 요런 원형은 더 힘든 아이라고 합니다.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요. 요 사십 번 마음에 드신다면 사십 번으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사십일 번 가야 되겠죠? 사십일 번 요렇게 다섯 개 간다고 합니다. 다섯 개. 요렇게 다섯 개 해가지고요. 세트 금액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 다섯 개 묶었습니다. 네, 요렇게 사십일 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사십이 번이고요. 사십이 번은 네 개가, 네 개가 함께 간다고 합니다. 요렇게 하나씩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런 아이예요. 자, 개당. 네, 네 개가 함께 갈 거고요. 사십이 번 금액은 만 원에, 만 원에 드릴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 재니까 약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 하나, 둘, 셋, 네 개 묶었습니다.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 하면 금액이 이만 사천 원이라고 해요. 두 개가. 그러나 오늘은 두 개 묶어가지고요. 할인을 또 해드립니다. 얼마예요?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우, 아주 예술적이에요. 요런 형태로 돼 있어요. 형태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어, 입 모양인 것 같고 살짝 이렇게 웃고 있는 듯한, 어, 모습인 것 같기도 해요. 요런 아이들 두세 개 정도 조금씩 조금씩 합식해 놔도 이쁠 것 같고요. 어떤 애가 어울릴까요? 아주 독특한 요런 형태의 아이, 가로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팔 센티미터, 반대쪽으로도 잽니다. 네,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 두 개 묶었습니다. 이렇게 할인해서 이만 원일 때, 그럼 개당 만 원이잖아요. 정말 저렴이 드리는 거니까 사십삼 번도 많은 주문해 주세요. 다음은 사십사 번입니다. 사십사 번은 요렇게 여섯 개가 함께 갈 거예요. 세트 금액 사만 오천 원인데요. 오늘은 또 할인 들어갑니다. 어, 감동맘은 할인의 대왕! <laughs> 네, 삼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뒤쪽에 보이는 아이들 개당 만 원 아이예요. 사이즈가 꽤 있죠. 자, 요런 아이들 세 개를 묶었고요. 앞에 요 뒤쪽 아이들보다는 좀 작은 아이들 세 개 묶어서 총 여섯 개가 함께 가는 금액을 삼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 쟀을 때는 칠 센티미터. 자, 뒤쪽 아이 외경 잽니다. 쟀을 때 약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재니까 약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들 여섯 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오 번입니다. 사십오 번 여기 보이는 아이들이고요. 개수가 총 다섯 개. 다섯 개가 요렇게 함께 간다고 해요. 다섯 개 함께 한 금액, 세트 금액으로 삼만 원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이즈도 좋고, 네, 세로로 살짝 긴 형태의 분인데 색상별로 좀 다양하게 있네요. 자, 요런 아이들은 조금 낮아요. 키가 구 점 오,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점 오. 자, 요런 아이들 쟀을 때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다섯 개, 다섯 개가 함께 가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사십육 번입니다. 아유, 테이프 뜯는 소리 들리시죠? 네, <laughs> 열심히 열심히 지금 포장하고 계십니다. 네, 사십육 번이고요. 요렇게 네 개가 함께 간다고 합니다. 저희가 또 할인 들어갔습니다. 세트 금액에 오만 오천 원에 요렇게 네 개가 함께 가도록 하겠고요.
얘네들 원래 네, 금액대가 더 있는 아이입니다. 개당 만 육천 원씩 하는 아이인데 저희가 할인을 해서 오만 오천 원에 가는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얘네들도 사랑 많이 주세요. 얘네 요 앞전에도 정말 많이 판매가 됐어요. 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 쟀을 때는 십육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 재볼게요. 쟀을 때 십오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십일 점 오 나오는 아이들 요렇게 네 개 묶었습니다. 네 개 금액 얼마라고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사십칠 번이고요. 사십칠 번은 요렇게 세트로 간다고 해요. 얘네들 저희가 뒤쪽에 좀 전시를 해놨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사랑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뒤쪽에 있는 아이는 왜 안 보여주시나요? 이렇게 이쁜 화분을요 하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몇, 몇 점 올려봅니다. 안쪽. 아, 얘는 앞에도 너무 이쁘네요. 자, 하나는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큐비까지 있으니까 더욱더 고급스러움을 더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두 개 함께 해가지고요. 여러분 세트 금액 팔만 원에 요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고 요렇게 보, 보니까 이쁘죠, 여러분. 요렇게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잽니다. 쟀을 때는 약 십 점 오에서 십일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도 쟀을 때 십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 두 개 한번 묶어봤어요. 다음은 사십팔 번입니다. 사십팔 번은 요렇게 두 개 가는 아이고요. 하나는 꽃이 아래쪽으로 사선으로 내려온 듯한 느낌. 그리고 여기 보이는 잔잔하게 보이는 요런 아이들 두 개 묶었습니다. 사십팔 번 세트 금액으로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십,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애기들 두 개 묶었습니다. 다음은 사십구 번입니다. 사십구 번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어, 남자아이고 여자아이인 것 같은데 뭘 생각하고 있을까요? 감동 화분이 내일 되면 어떤 화분이 나올까? 아니면 오늘은 감동맘이 어떤 이벤트를 해줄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내일 김장김치 담아야 되는데 허리는 내려앉지 않을까? 네. <laughs> 사십구 번이고요. 요렇게 두 개 한번 묶어봤어요. 아, 요즘 김장 하느라고 허리가 휜다고 하시는 고객님도 계시는데 아유, 너무너무 수고들 많으십니다. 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요렇게 두 개 묶었습니다. 뭐 작품이 따로 없죠. 작품입니다, 여러분. 작품 중에 작품인 요런 아이들 두 개 가서요 팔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센치 재던가요? 네, 쟀던 것 같아요. <laughs> 다음은 오십 번입니다. 오십 번은 여기 보이는 아이들 다섯 개가 함께 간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다섯 개가 함께 한 금액이고요. 세트 금액 만 오천 원에 저렴하게 드릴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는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재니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얘네들 한번 잴게요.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다섯 개가 함께 한 금액 만 오천 원에 저렴이 데리고 가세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감동맘, 네, 지금 이제 삼천 명 다 돼 가잖아요. 그때 또 사랑 나눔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사랑 앞으로도 계속 부탁드릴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